잠언 29장의 1절부터 14절입니다. 잠언 29장의 1절부터 14절이요. 구약이에요. 구약 시잠전, 시잠전. 잠언의 29장에 1절부터 14절. 자, 같이 나갑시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잃느니라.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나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니라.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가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의인은 가난한 자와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간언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아멘.
귀담아 들어야 할 말들입니다. 우리가 모든 얘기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꼭 귀담아 들어야 할 말씀들입니다. 자, 이청득심이라는 고사성어가 있죠. 예. 귀를 기울여 들음으로써 마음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그 말씀에 귀담아 들었기 때문이죠.
아멘.
그래서 잠언은 세상에서 그 하나님에 대한 마음과 뜻을 담은 말씀이에요. 오늘 잠언이. 그러므로 우리는 그 말씀을 꼭 귀담아 듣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책망을 자주 들으면서도 목이 곧아서 고집을 부리는 사람은 반드시 패망을 피하지 못한다 했어요. 1절에 보니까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하잖아요. 하나님께 책망을 받는 것은 기회예요. 기회. 그리고 은혜입니다. 잘못을 깨닫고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한점을 나가다 보면은 앞만 보고 나가다 보면은 우리가 양쪽 옆에 뒤를 못 따라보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럼 반드시 실수가 따르는 것이죠. 그러나 목이 곧아서 책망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고 자신의 악함을 드러내는 것이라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책망을 기회이자 또 은혜로 여기고 항상 기쁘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지혜로운 통치자는 뇌물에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어떤 뇌물을 갖고 들어도 흔들리지 않는데요. 지혜로운 통치자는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며 또 거짓말에 귀 기울이지도 않고 가난한 자와 그 형편에 헤아려도 주고 그리고 억울한 일을 당한 이들을 신원해 준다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통치자를 견고하게 지켜주신다 했어요. 통치자가 주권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가 살림이 임할 수도 있고 깨질 수도 있습니다. 불행해질 수도 있다는 것이요. 평안과 평안이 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불행이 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 통치자 주권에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정치를 어떻게 잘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서는 돈과 권력 앞에서 정의가 무시되고, 다 정의가 무시되잖아요.
또 여러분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고난을 바르게 사용해야 되고, 그래서 반드시 바르게 사용해서 하나님의 의를 우리는 구해야 할 의무가 있어요. 하나님의 의를 반드시 구해야 됩니다. 어리석은 자는 아첨한 일을 좋아한댔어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노를 제어하지 못한댔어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자신의 입술과 감정을 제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 해본 적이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려는 훈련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가치가 있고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도록 경건한 삶을 우리는 훈련해야 된다는 것이죠. 경전은 범사에 유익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이웃의 노를 그치게 하고 미련한 자와 다툼에 휩쓸리지 않고 노를 억제한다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훈련을 받았기 때문이잖아요. 우리 목자나 뭐 또 우리 지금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훈련 받잖아요. 네. 설교도 잘 듣고 또 성경책도 많이 보고, 요즘은 유튜브 시대라 유튜브 다 보면 다 많아요. 다 볼 시간이 너무 없어요. 금방금방 가요. 네, 너무너무 유튜브가 많이 나와 있어서요. 참 좋은 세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 유튜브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하나님의 그 리듬에 맞춰서 우리가 살아가기에는 참 어리석은 자와 그리고 불규칙한 자 반드시 리듬에 휩쓸리지 않아요. 우리는 의를, 하나님의 의를 구하게 된다면은 절대로 우리는 휩쓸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직 감정을 아주 잘 다스리고 매사에 신중하게 행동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난한 자나 부자나 모두의 눈에 아주 똑같이 동일한 빛을 비춰주신다고 했잖아요. 13절에 보니까요. 자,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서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비춰주시니라 했어요.
즉 생명을 공평하게 허락하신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나보다 더 연약한 사람을 멸시하거나 절대로 학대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보면은 갑질 논란도 많이 있잖아요. 갑질 논란은 아주 날로 날로 심해지고 있잖아요. 모든 영역으로 다 확산되고 있어요, 이 갑질 논란이. 그리고 세상에서 멸시와 냉대받는 이들은 방관하지 말고 나 자신과 동일시해야 한다는 것이죠. 또한 예배당 안에서 그 국한된 찬양과 경배는 반쪽짜리 신앙에 불과합니다. 예요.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누구예요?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되새겨 봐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또 마음의 빗장을 활짝 열고 소외된 사람을 다가가서 보호해주고 또 도움도 줘야 되고 위로도 해줘야 되는 우리의 의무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람들은 들음으로 배우고 또 그 배움으로 우리의 삶을 이뤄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다 좋은 것은 아니잖아요. 나쁜 소식도 많잖아요. 또 거짓 가르침도 많고 또 막 이상하게 속일 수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듣는 곳에 거룩한 필터링이 필요해요. 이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요즘 뭐 뉴스에 가짜 뉴스 많이 나온다잖아요. 분별 있게 잘 판단해야 돼요. 그래서 이 잠언이 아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듣는 곳에는 항상 거룩한 필터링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잠언의 교훈을 우리가 이 잠언의 교훈들 우리가 기준으로 삼아야 돼요. 기준으로 삼아서 이 어려운 세상, 이 험악한 세상에서 우리가 옳고 그름을 판단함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우리가 복된 삶을 이루며 살아가기를 간절하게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